오늘은 저녁밥을 먹고 집에 갈게요. 조금 늦어가지고 저녁을 먹고 집에 가야겠어요. 원래 집에서 먹을라 했는데 안 되겠어. 당이 떨어져서 안 되겠어. 배부르다. 편의점을 가지 않겠습니다. 요즘 살이 쪄가지고 살 너무 많이 쪘어요. 그래서 그냥 빨리 가서 진료 마무리를 하고 집에 가는 걸로 할게요. 뿅! 집에 누가 있을까요? 이보시게들, 이보시게들, 훈이 안녕. 아그 빙글빙글. 일로 와봐, 훈아. 훈아, 일로 와봐. 훈이, 훈아. 아이, 까꿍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훈이에요.
훈아. 오, 훈이 심지어 훈이 오늘 뭐하고 놀았다? 아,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어디 갈라고? 훈이 맘마 먹었다? 맘마 먹었다? 응, 응, 맘마. <laughs> 내가 과자를 안 먹는 대신에 아이스크림으로 하, 합의를 보겠어.
늦었어요, 여러분. 오늘 교수님 진료라 좀 빨리 움직여서 써야 되는데 지하철을 탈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급행을 타야 되는데. 그럼 전 늦은 관계로 빨리 뛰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일 번 출구 서울시 중앙과로 가실 고객께서는 지하상가 육 다시 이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진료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점심을 좀 부실하게 먹어서 좀 떡볶이가 땡기는 날이네요. 떡볶이를 먹을까요, 오늘은? 신전? 아니면 엽떡? 아니면 미스터 떡볶이 세 군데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와, 나 치즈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니, 그거 해도 돼. 상관. 응. 내가 지금 치즈 스틱 진짜 맛있어. 방해하는 중.
퇴근. 오늘은 닭발을 먹으러 갑니다.
아, 그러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우와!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